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의 한자어 378번째 시간. 자, 이 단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독음은 일단 수랄이 아니고요. 우리나라에선 수라라고 읽습니다. 지난번 오늘의 한자어 376번 컨텐츠에서 사돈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이것도 역시 한자의 의미로는 해석이 되지 않습니다. 궁중에서 임금에게 올리는 밥을 높여 이르는 말이고요. 자, 발음이 변했지만 수랄에서 기인했다. 여기에서 유래한다라고 사전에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글자는 물 숫자입니다. 여러분이 알고 계시는 그 물 숫자이죠. 허신은 오행의 하나로 보았는데 어쨌든 이것은 물이다, 평평한 물을 나타낸다 라는 것과 상형 글자다 라는 것은 허신도 인정한 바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물수에 대한 뭐 특별한 설명은 필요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글자는 발랄할 랄자입니다. 오늘의 한자어 238번째 발랄 할 때 이 랄자에 대해서 한번 다룬 바가 있죠. 여기서 랄자는 발랄하다의 뜻도 있었고 물고기가 파닥파닥거리는 어떤 그런 소리 같은 혹은 그 모양의 뜻도 가지고 있다라고 말씀드린 바가 있습니다. 이 내용이 궁금하시면 238번 컨텐츠를 참고해 주시고요. 갑골문은 없고 금문에만 이렇게 뭔가 묶어놓은 짐을 칼로 내리치는 듯한 그런 그림이 보입니다. 자, 예전에 이 발랄 설명할 때 이런 것도 제가 메인 화면으로 쓴 적이 있었죠. 예전 생각이 나서 자, 이런 애니메이션이 포함된 자료도 한번 가져와 보았습니다. 자, 이 랄자의 경우에는 여러 가지 뜻이 있습니다만 말 그대로 보시면 어떤 묶어놓은 것을 칼로 내리쳐서 분해하는 것을 말합니다. 열심히 묶어놓았는데 그것을 이렇게 착 쳐서 어그러뜨리고 망가뜨리는 것은 어그러진다의 뜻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발랄할 랄자로 우리나라에는 대표 훈으로 되어 있지만 실제로는 어그러지다의 뜻이 좀 더 많이 쓰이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묶어놓은 것을 칼로 내리치거나 뭐 뒤에 주석을 나중에 보시면 또한 굽어 있는 것을 다시 펴는 것도 랄이라고 얘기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쨌든 주요한 뜻은 어그러지고 어긋난다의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그러질 괴자에다가 이 랄자를 붙여서 괴랄하다라는 표현도 중국에서는 사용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 외에 이 랄자는 특히 최근에는 이 호환, 콜레라를 뜻하는 호환, 오늘의 한자 90번째 컨텐츠죠. 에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음역자로도 씁니다.
왜냐하면 이것이 랄이 아니라 라 혹은 라로 발음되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의 자전을 살펴보면 이 글자가 랄로 발음도 되지만 수라 할 때는 라로 발음한다 라는 것을 포함한 설명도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호화는 콜레라였고요. 후레라, 마마는 장티푸스였습니다. 자, 관심 있으신 분은 90번, 91번 컨텐츠, 예전 컨텐츠입니다만 참고해 주시고요. 자, 그래서 한자를 정리하면 물숫자 하나, 둘, 셋, 넷 상형 글자죠. 네, 재부수입니다. 발랄할 날짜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구획입니다. 자, 묶어놓은 것을 칼로 탁 내리치기, 그러니까 이게 통 튕기는 것도 있겠지만 그런 뭐 움직임이나 소리를 뜻할 수도 있겠지만 이것은 잘 묶어놓은 것을, 기왕 잘 묶어놓은 것을 칼로 내리치니까 뭔가 그 도리나 순서에 맞지 않고 어긋난다의 뜻을 가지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자, 그래서 수라를 찾아보면요. 궁중에서 임금에게 올리는 밥을 높여 이르던 말이다. 자, 예문 보실까요? 세자는 효심이 대단했다. 어느 때고 부왕이 수라를 들어야 자기도 밥상머리에 앉고 부왕이 취침해야 자기도 잠자리에 들었다. 라는 예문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원한자음에서는 변형됐지만 이렇게 수랄에서 왔다라는 표시가 표준국어 대사전에 나와 있었습니다. 참고 어휘로는 매라는 것이 있었습니다. 그러면 수라라는 건 과연 어디에서 왔느냐? 아까 잠깐 설명드렸지만 이 랄이라는 것이 음역자로 쓰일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수락관이라는 표현도 있고요. 자, 특히 김기원의 2018년 논문을 보시면 사돈과 수라의 의미 및 표기 문제 고찰이라는 논문에 보시면 이런 게 있습니다. 중국의 몽골 비사라는 몽골 언어 역사서가 있습니다. 여기에 보시면 이 우리가 마시는 탕 있죠? 저 국물 할 때 국탕자가 몽골음의 한자, 그러니까 음역어가 슐리엔이다. 슐리엔 혹은 슐리엔니에 이런 것이 양탕, 그러니까 양으로 만든 고급 탕의 뜻을 가지고 있는데 예전에 몽골어니까 이것은 황제, 그러니까 칸에게 바치는 최고급의 어떤 음식을 뜻했다 라는 것에서 유추가 가능합니다. 실제로 우리나라의 경국대전을 살펴보면 이 수라라는 말이 몽골어에서 근원한다라는 표현도 나와 있습니다. 결국 수라라는 표현은 몽골어의 음역자다. 그게 슐리엔이든 뭐 슐리엔이든 수라라는 것은 탕 혹은 맛있는 양탕, 탕양을 일컫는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후에 이것이 의미가 확대되어서 왕이 먹을 수 있는 맛있는 음식을 뜻하는 것으로 인신되었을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만 이 몽골어가 남아있는 것이 좀 특이합니다. 우리 수라라고 얘기하고요. 중국에서는 이미 수라가 아니라 위산, 어산, 어선이라고 얘기합니다. 어선. 이거는 임금에게 바치는 맛있는 음식을 얘기하는 것이죠. 이미 몽골어의 영향은 남아있지 않다. 일본도 보시면 크고라고 해서 임금이나 황제에게 바치는, 일본은 천황이죠. 천황. 에게 바치는 요리를 쿠고라고 부르고요. 영어로는 딱히 표기할 만한 게 없을 것 같아서 수라 혹은 King's Full Meal 정도로 의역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만 이 수라라는 표현을 쓴다. 근데 이게 랄이 아니고 라가 된 건 중국어의 혹은 몽골어의 음역어이기 때문에 라, 水剌에서 오지 않았을까라는 유추는 가능합니다. 자, 조선왕조실록에 보시면 수라라는 표현이 상당히 자주 사용됐음을 알 수 있고요. 자, 일제강점기 시대에도 수라라는 표현 한자 확인되고요. 예, 그 다음에 광복 이후에도 수라라는, 수랄이라는 한자가 확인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의 한자어 378번째 시간에는요, 물수, 발랄할 날이 겹쳐서 수랄이라고 읽어야 될 것 같지만 실제로는 수라라는 의외의 발음을 가진 표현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 수랄이든 수라이든 이 글자는 단순히 몽골어의 음역어일 가능성이 매우 크다는 것이죠. 원래는 양고기탕으로 만드는 끓인 최고의 음식을 뜻했다가 나중에 우리나라에 들어오면서 이것이 황제에게 바치는 혹은 임금에게 바치는 아주 잘 차려진 음식의 뜻으로 확대되었을 가능성이 있다라는 것을 논문 인용을 통해서 보여드렸습니다. 지난번에 사돈이란 말은 그렇죠? 네, 만주어 사둔에서 왔을 가능성이 크다고 말씀드렸는데 이번에 수라의 경우는 水剌, 暑漣 등의 몽골어의 음역어일 가능성이 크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컨텐츠는 어떠셨는지 궁금합니다. 전 개인적으로 왜 물숫자의 발랄할 날짜를 수라에 쓰는지 상당히 궁금했었는데 이번 조사 과정을 통해 제 궁금증을 해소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들의 궁금증도 해소되길 바라고요. 여러분들의 의견 댓글로 많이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준비한 건 여기까지고요. 저는 또 다음에 다른 컨텐츠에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